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고영 차트를 보도록 할 텐데요. 강하게 치고 올라가서 삼만 원 선 지금 한번 건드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 위에서 옆으로 비벼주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윗꼬리를 달린 후에 고점이 크게 무너지지 않고 있어서 아직은 고점부 재도전에 대한 그런 여지가 살아있다라는 거죠. 다만 옆으로 기는 구간이 길어지면 자, 아래로 한 번 더 흔드는 그런 조정이 일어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여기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지 조금 고민이신 그런 분들이 많으실 텐데 바로 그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다 이런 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독자방 저희가 삼십 명 정도 있는데 이번 달까지만 해서 백오십 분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빨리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나 분석들 이런 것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독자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이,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 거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구독자방 링크가 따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여-, 많은 분들 도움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